자, 그러면 이번에는 데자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에는 저희들이 했던 첫눈 그 게임의 시나리오를 맡으셨던 레영님께서 시나리오를 쓰셨다고 하셔서 좀 더 기대하는 부분이 있고요. 계속해서 유진게임즈 동계워크샵 게임 플레이하고 있고요. 플레이해야 될 게임이 많아서 굉장히 지금 빨리빨리 랩하듯이 읽고 있다는 점, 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화관에 왔다. 나는 이 영화관에 자주 온다. 흐릿하다. 주머니에서 안경을 꺼내어 썼다. 선명해졌다. 내 시력은 너무나 나빠서 만일 다른 사람들이 쓴다면 휘청일 만한 안경을 써야만 똑바로 걸을 수 있다. 나의 눈은 망가져서 다른 사람들의 눈을 망가뜨리는 물건을 사용해야만 비로소 겨우 쓸만해진다. 높은 도수의 안경을 걸쳐야만 그제서야 앞이 보이는 나의 시야는 다른 사람들의 것과는 너무나도 다르다. 그 사실은 나를 괴롭고도 고독하게 만들고 그 고독함은 이런 내가 특별하다고 스스로 생각하게 만든다. 그리고 나는 특별하다는 생각은 나로 하여금 곧잘 결심하게 만든다. 영화관에 가자고. 사실 시력 말고도 청력, 기억력까지 전부 좋지 못한다. 이런 연출은 이전과 비슷하네요. 내게 쓸만한 오감이나 이목구비는 없다. 그래서 사람들 틈에서 그들과 대화하기 힘들다. 사람의 얼굴이 보이지 않고 말소리를 알아들을 수 없다. 그들이 어떻게 생겼었는지 뭐라고 말했었는지 잊어버리기 십상이다. 그러니 영화관에 가자. 이곳에는 사람이 없고 영화는 오직 나를 위해서만 상영되니까. 조용한 곳에는 큰 화면과 큰 소리로 틀어지고 몇 번이든지 다시 볼 수도 있다. 나는 이렇게 배려가 넘치는 곳에 와야지만 겨우 위로와 안도감, 편안함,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안경을 벗었다. 안경을 닦는 것은 나의 오래된 버릇이다. 눈이 나쁜 만큼 앞이 더욱 깨끗하게 잘 보이길 바라나 보다. 주머니 속에 손을 넣어보니 안경 닦기가 정말 많았다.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다. 내가 챙겼었나? 누가 줬었나? 누군가 버렸던 걸 주었나? 내가 달라고 구걸이라도 했나? 아직 안경을 닦지도 않았건만 맨눈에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는 소녀가 나타났다. 영화관에는 아무도 없어야 하지 않나? 어떻게 저렇게 테두리가 선명하지? 그리고 왜 흑백이지? 안경을 다시 쓰니 그제야 배경도 소녀만큼 뚜렷해졌다. 안녕? 안녕. 내가 보여? 어, 잘 보여. 소녀의 목소리가 유달리 큰 것도 아니고 내 코앞에서 말하고 있는 것도 아니다. 그저 내 앞에 서서 평범하고 나지막하게 얘기하고 있을 뿐인데도 내 귓가에 대고 직접 말을 하는 것처럼 소녀의 목소리가 분명하게 들려왔다. 소녀를 처음 봤지만 소녀와 만난 적 있다는 데자뷰가 느껴졌다. 무엇 때문일까? 너는 왜 나한테 잘 보이는 거지? 내 눈은 무척 나빠서 사람을 보면 그 실루엣이 흐릿하게 번지고 모양이 무너져야 하는데. 내가 너한테 잘 보이고 잘 들리고 싶어하고 있기 때문이지? 네가 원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야? 그럼, 그리고 그건 너도 마찬가지야. 네가 원하는 건 뭐야? 나? 나는 어? 아, 어머나. 저장 클릭, 이걸 클릭하는 게 아니라 이걸 클릭해야 되네요. <laughs> 예. 뭘 물어볼까? 네 이름이 뭐야? 우리가 만난 적이 있는지 알고 싶어? 이름 물어보자. 네 이름이 뭔지 알고 싶어. 네 이름이 뭔지 알고 싶어. 이름은 없어도 돼. 하긴 나 역시 이름이 없어도 좋다. 왜 물어본 거야? 나는 나라고밖에 정의할 수 없듯 소녀도 소녀라고만 불려도 충분하다. 영화관에는 왜 왔어? 영화를 보러 왔지. 혼자서? 응, 난 혼자 영화 보는 게 편해. 내가 있으니까 혼자가 아니네? 아니, 네가 있어봤자 나는 혼자나 다름없어. 색칠되어 있지 않은 넌 투명한 유령과 같으니까. 그러니 여긴 여전히 나 혼자뿐인 영화관인 셈이야. 지금 이렇게 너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도? 어차피 금방 대화 내용을 잊어버릴 스쳐 지나가는 대화일 뿐이지. 그렇게 들으니 얼른 색을 되찾고 싶은걸? 그러고 보니 너는 왜 흑백인 거야? 하다못해 흰색이나 검은색으로 칠해진 것도 아니고 그냥 무색이라니. 애초에 사람이 흑백일 수가 있나? 내가 무슨 색이었는지 까먹었거든. 아, 잊어버렸다면야 가능하지. 가능한 거야? 무슨 말이야? 혹은 자신이 어떻게 채색되어 있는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 되돌아본 적, 확인해 본 적이 없었거나. 그러니 어쩌면 나 역시 소녀처럼 흑백 상태일 수도 있는 것이다. 아마 아니겠지만. 연한 회색으로라도 옅고 흐릿하게 대충은 칠해져 있겠지. 그러리라 믿는다. 내 시력이 약한 만큼, 내 귀가 어두운 만큼, 사람들이 나와의 대화를 불편해하는 그 거리감만큼, 나는 딱 그만큼 거무튀튀해진 색을 띠고 있을 것만 같다. 그래서 네가 있는 이 영화관에 나도 있는 거야. 너조차도 이런 나를 채색시킬 수 있거든. 내가? <laughs> 말도 안 돼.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얼른 나한테 색을 입혀주지 않을래? 싫어. 부담스럽고 어려워 보여. 나는 소녀를 멀리하고 영화표를 뽑으러 갔다. 영화를 보기 전에는 우선 내가 어떤 영화를 몇 시 몇 분에 어느 자리에 앉아서 볼 것인지부터 확실히 정해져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한 약속이 명시된 영화표가 없다면 나는 영화관 안에서도 시간을 착각하고 길을 헤맬 것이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 하더라도 나 자신과의 단호한 약속과 그걸 잊지 않게 해줄 이정표가 필요한 법이다. 설령 그 이정표가 그저 손바닥만한 크기에다 연약한 종이에 잉크만 빼곡한 작은 종이일지라도 그게 내 수중에 있고 없고는 천지 차이인 것이다.
표를 사러 온 나를 뒤따라온 소녀는 내게 계속 말을 걸어왔다. 보고 싶었던 영화가 있어? 계속 질문이 있네. 있어. 보러 온 영화 있어. 어떤 영화인지 설명해줘. 내가 보러 온 영화는 애초부터 색이 없고 소리도 그다지 들어가 있지 않은 흑백 필름의 무성 영화였다. 나는 말로 설명하기보다 팸플릿을 한 장 뽑아들어 소녀에게 보여주었다. 배우의 얼굴조차도 무대의 조명과 암막, 음영에 잡아먹혀 하나도 보이지 않는 검은 바탕에 흰색 글자들만 몇 자 적혀있을 뿐인 참으로 삭막한 팸플릿이었다. 소녀가 팸플릿을 들여다보며 신기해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난 이런 영화를 보러 왔어. 눈이나 귀가 나빠서 영화 장면을 무엇 하나 똑바로 알아보거나 알아듣지 못하는 내가 마음 놓고 편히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 하지만 어때? 네가 보기에는 재미없어 보이지 않아? 흥미도 별로 안 생기고. 아니, 재밌을 것 같아. 왜? 네가 보고 싶어서 고른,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너한텐 재밌는 영화잖아. 그걸로도 이미 그 영화는 충분히 재밌게 잘 만든 영화야, 분명히. 영화표를 끊었다. 영화 보면서 먹을 건 안 사? 어, 안 살래. 왜? 팝콘 같은 것들 맛있지 않아? 콜라도. 맛있지. 맛있는데. 맛있는 음식이 가진 그 온전한 맛있음 중 나는 과연 몇 분의 일만을 느낄까? 나는 시각이나 청각만큼 미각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 조금 다른 듯했다. 모두가 맛있어 하는 걸 맛없어 하거나 잘 못 먹겠거나 운 좋게 내 입에도 맞았다 한들 남들만큼 맛있어 하진 못한다. 왜 내게는 남들과 같은 감상을 향유하는 재능이 없는 걸까? 먹고 마시는 씹고 삼키는 소리는 내 귀에 영화 속 소리보다 더 크게 들려오거든. 내가 들어야 할 영화 오디오가 그런 잡음에 묻히는 게 싫어. 그러다 보니 영화를 볼 땐 무언가를 안 먹으면서 조용히 보는 편이었지. 그래? 나로서는 일단 맛있기만 하다면야 소리를 가리게 되더라도 꼭 먹으면서 보는 걸 추천하는 편이야. 맛있는 걸 먹으면서 보면 더 재밌었다고 기억에 남는다는 실험 결과도 있거든. 어떤 내용의 실험이었냐고 묻자 소녀가 들려주길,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소설이나 만화를 읽게 한다. 한쪽은 그냥 읽는다. 다른 한쪽은 연필을 입에 가로로 문 채로 또는 땅콩 같은 간식을 먹으며 본다. 그랬더니 후자의 그룹이 책을 더 재밌어 하며 읽었다는 결과가 나왔다. 연필을 입에 물어 웃을 때에 가까워진 입모양, 그리고 간식을 맛있음이 책의 내용을 그만큼 훨씬 재밌게 느끼게 해줬기 때문이다. 달콤한 걸 먹느라 입안에서 난 시끄러운 소리가 영화에서 흘러나오는 소리를 못 듣게 했다기보단 너한테 잘 안 들린 영화의 오디오를 대신 채워줬다고 생각해보면 어때? 또는 영화 자체가 원래부터 그렇게 소리가 가려지도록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해보거나.
내가 너무 강박적이었던 걸까? 하지만 나로서는 그저 영화의 모든 장면, 모든 소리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것뿐인걸. 물론 그러는 편이 제일 좋긴 하지. 하지만 네 눈과 귀는 안 좋고 또는 어떤 다른 문제가 발생해서 결국에는 크고 작게 놓치게 될 거라면 원래부터 놓치는 게 정상이라고 놓쳐도 괜찮다고 생각해 달라는 거야, 내 말은. 너에게 부족한 것들, 너로부터 사라진 것들은 또 다른 형태로 메꾸고 완성시켜줄 만한 건 아직 네 주변에 많이 있거든. 다시, 너에게 부족한 것들, 너로부터 사라진 것들을 또 다른 형태로 메꾸고 완성시켜줄 만한 건 아직 네 주변에 많이 있거든. 내 주변에? 보이지는 않더라도 가까이에 있다고 네 스스로 믿는다면 너는 정말로 네 주변을 맴돌고 있는 것들로 완성될 수 있어. 그러니까 영화는 안심하고 웃으면서 봐. 너의 부족함에 너무 전전긍긍해 하지 마. 웃으면서 봐야 정말로 그 영화가 너에게 웃음을 가져다 줄 거야. 요컨대 네가 늘 크고 작게 조금 더 자주 사소한 일에도 웃으면서 행복해했으면 좋겠어. 영화가 재밌어서 웃기도 하지만 네가 웃어서 영화가 재밌기도 한 거니까. 깊이 있는 말이긴 하네요. 나는 결국 소녀의 등쌀에 떠밀려 팝콘과 콜라를 사오게 되었다. 한 손에는 팝콘, 한 손에는 콜라. 거기다 영화표까지 쥐고 있어야 해서 손은 두 개인 데에 비해 들고 있어야 할 게 너무나 많아졌지만 신기하게도 전혀 버겁게 느껴지지 않는다. 계속 내 옆에 있는 소녀는 내 손에 있는 것들을 나눠 들어주려 하고 있지 않았다. 그저 코가 닿을 만큼 팝콘을 가까이서 들여다보며 입맛을 다시고 있을 뿐이다. 맛있겠다. 맛있겠지? 우리 이거 지금 먹자. 아깐 영화 보면서 같이 먹으라더니 갑자기 말을 바꾸니 어이가 없다. 그럼 너 말고 내가 딱 한 입만 먹을게. 한 입보다 더 먹어도 돼. 나눠줄게. 고맙다며 웃는 소녀 쪽으로 팝콘이 담긴 통을 내밀었다. 소녀는 기운차게 팝콘을 한 움큼 쥐려 했으나 소녀의 손이 마치 투명한 유령처럼 팝콘 더미를 통과해버리는 바람에 하나도 집지 못했다. 해, 나는 못 먹네. 왜 이런 거야? 지금 나는 색이 없는 흑백이니까. 만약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색이 있는 사람이었다면 무엇이든 내가 직접 할 수 있었을 텐데. 팝콘을 직접 집어먹는다던가? 그 전에 네가 들고 있는 것들 중 하나라도 나눠 들어줄 수도 있었겠지? 일부러 안 도와준 게 아니었군. 하지만 아쉽게도 나는 지금 무엇과도 다 할 수 없는 상태야. 그러니까 미안하지만 네가 직접 나한테 먹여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해서든 한 입 먹고 싶은지 수줍은 부탁을 하는 소녀에게 나는 팝콘을 하나 집어서 입에다 갖다 대주었다. 팝콘은 그제야 소녀의 몸을 통과하지 않고 입속으로 잘 들어갔으며 그러느라 우연히 내 손이 닿은 소녀의 입 부근에 잠깐 살빛이 돌았다. 오, 색이 생겼어. 색? 놀란 내가 화들짝 손을 떼자 다시 원래 흑백으로 돌아온 소녀. 내 손이 네 입에 닿았더니 네 입가가 잠시나마 색칠됐었어. 잘못 본 건가? 아니, 내가 맨 처음에 말했었잖아. 너는 나를 채색시킬 수 있다고. 그게 정말이었다고? 정말로 이런 나조차도? 응, 그런 너조차도. 어려울 것 하나 없어. 그저 나랑 잠깐 맞닿기만 하면 돼. 어때? 쉽지 않아? 나비 효과라는 단어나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랑 비슷한 거야. 우리가 바라는 변화는 우리 일상 속에 이미 들어있던 것들 중 제일 작은 데서 시작해. 가령 방금처럼 네가 뻗은 손끝이 나한테 톡 닿는다거나. 헤헤. 그렇다면 내가 아까처럼 너를 채색시키는 게 얼마든지 가능하다면. 소녀의 어디를 색칠해볼까? 이런 것도 내가 선택해야 되는군요. 일단 얼굴과 눈동자를 저는 해보겠습니다. 소녀의 얼굴 쪽으로 나의 손을 천천히 뻗어서 그 손바닥을 소녀의 뺨에다 살며시 갖다 대었다. 그러자 얼굴을 포함한 온몸에 점차 피부색이 돌아오기 시작하는 게 보였다. 마치 멈춰져 있던 영화가 다시 재생되듯 소녀가 꼭 생기를 되찾는 것만 같았다. 살색만 칠해졌는데도 온몸이라서 그런지 벌써 모든 색을 다 되찾은 것만 같아. 하지만 그렇지 않다. 소녀의 피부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은 아직 전부 흑백이다. 옷, 머리카락, 눈동자. 눈동자? 네 눈동자에도 색을 돌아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네 눈에 내 손이 닿으면 넌 아플 텐데? 널 아프게 하고 싶진 않아. 너와 내가 다 할 수 있는 방법은 네가 날 건드리고 만져보는 것뿐만이 아니야. 소녀는 자신의 얼굴을 내 얼굴에 가까이, 우리의 코나 입이 서로 맞닿아 버릴 수도 있을 만큼 가까이 들이밀고는 나의 두 눈을 지그시 바라보았다. 나 역시 소녀의 시선을 피하지 않고 소녀와 가만히 마주보았다. 오. 그러자 소녀의 두 눈에도 곧 색채가 돌기 시작했다. 맑은 보랏빛이 도는 예쁜 눈이었다. 이렇게 서로 눈을 맞추는 걸로도 우리는 닿아서 네가 나를 색칠해 줄 수 있어. 어때? 이러면 내 눈에도 색이 돌아왔지? 그러게. 눈에 색이랑 빛이 도니까 이렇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무척 예뻐 보여. 어쩌면 데칼코마니처럼 내 눈동자 역시 네 눈동자 색을 따라 띠게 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투명한 너의 눈은 내게 너와 맞닿았다는 실감이 나게 해주었다. 아까 샀던 콜라의 얼음이 잘그락 녹아가는 소리만이 들려오는 가운데 우리는 말없이 서로의 눈을 맞추고 있다.
너무 뚫어져라 바라보는 거 아니야? 지근거리에서 아무 말 없이 눈을 맞추고 있는 게 문득 민망해졌는지 소녀가 얼른 눈웃음과 함께 뒷걸음질 치며 얼굴을 나로부터 멀리 떨어뜨렸다. 하지만 내가 네 눈을 마주봐야 네 눈동자 색도 볼 수 있는걸. 그렇긴 하지만 생각보다 쑥스러운 거였구나 이거. <laughs> 또 어디를 색칠해볼까? 밑에 저장기 어디 갔어요? S를 누르면 뜨지 않을까 했는데 진짜 뜨네요. 순간 살짝 당황했습니다. 이번에는 머리카락? 나는 한 손을 들어올리고 소녀의 머리 위에 얹은 뒤 그대로 소녀의 머리카락을 위에서 아래로 조심스럽게 쓰다듬어 보았다. 그러자 소녀의 머리카락이 마치 종이가 물감에 물들듯 색을 되찾아갔다. 소녀의 머리카락 색은 엷은 푸른색이었다. 뭔가 조금 부끄럽네, 쓰다듬어지는 거. 색이 돌아와서 그런가 네 손길의 감촉도 느껴져. 어떤데? 따뜻해. 그러고 옷도 칠할 수 있고요. 내가 널 색칠해줄 수 있다고 했지? 그러면 혹시 머리카락이나 피부 같은 네 몸 말고 네가 입고 있는 옷의 색까지도 내가 되돌려줄 수 있어? 응, 내가 입고 있는 옷 역시도 나의 일부이자 나 자신이니까. 날 이루는 것들은 때로 내면이 아니라 바깥에서 오기도 해. 나 자신이 꼭 내 안에 들어있어야만 할 필요는 없잖아. 사람이든 사물이든 눈에 보이거나 손에 잡히든 그렇지 않든 그저 나 자신한테 있어서 무척 중요한 것이라면, 그걸로 내가 표현된다면, 그게 나를 가다듬고 정리해주거나 정의 내려준다면 그건 역시도 나 자신이나 마찬가지야. 그런 의미에서 네가 입고 있는 옷도 내가 칠해줄 수 있는 거야? 옷은 패션으로서 개인을 표현할 수 있는 기본 수단이니까? 뭐 그런 셈이지. 소녀가 입은 옷의 옷깃을 살며시 매만져봤더니 텅 비어있던 옷이 본래의 색을 되찾기 시작했다. 소녀가 걸치고 있던 카디건은 연갈빛 베이지색, 검은 끈에 허리가 묶인 원피스는 군청색이었다. 타인이 나를 바라볼 때 그때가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그 상황에 내가 어떤 옷을 입었는지가 그 사람에게 남는 내 인상을 결정짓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앞에도 저거였나? 아, 백로그에는 누가 말을 했는지가 아직 포함이 안 되어 있네요. 조금 아쉽네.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입은 옷도 엄연히 내 일부분으로서 취급될 수 있는 거야. 내 몸 바깥에 있다고 해서 어차피 언젠가는 벗거나 갈아입을 옷이라고 해서 딱히 마음 붙이지 않거나 미워하거나 부정할 필요는 없어. 그냥 인정하면 돼. 내가 지금 이 옷을 입고 있고 타인은 현재 이 옷을 입은 나를 보고 있고 그 단편적인 모습 역시 내 모습이 맞다는 걸.
그저 내 마음에 들게 잘 입으면 그만이고 잘 보이고 싶은 사람들 앞에 서게 됐을 땐 평소에 아끼던 예쁘고 좋은 옷을 입고 나가면 될 뿐이야. 그런 의미에서 네가 보기엔 어때? 내가 네 앞에서 입고 있는 이 옷이. 색이나 디자인이나 전부 너한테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예뻐. 헤헤, 정말 다행이다. 소녀의 머리카락, 얼굴, 옷에서 손을 떼니 부분적으로라도 잠시 소녀에게 들어가 있었던 색조도 스르르 사라져 소녀는 다시 흑백이 되었다. 왜 채색이 유지되지 않는 거야? 내 손끝이 소녀를 색으로 물들였으니 소녀가 색을 잃지 않으려면 내가 소녀의 모든 부분들을 영원히 붙잡고 있어야만 하는 걸까? 그렇대도 나는 그럴 수 없다. 그렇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다. 내 선택과 행동은 그러한 책임감을 발생시키기 위해 존재했던 것이 아니다. 조금 더 충동적이었고 조금 더 호기심에 가까웠으며 조금 더 순수했을 뿐이다. 난 그저 네가 내 색을 되찾아줄 수 있어서 기쁘고 뿌듯했을 뿐이었지? 오직 그뿐이었어. 이런 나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걸 너를 위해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걸 해주고 싶었을 뿐이야. 내가 할 줄 아는 건 거의 없고 그만큼 내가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상황도 극히 드물어서. 날 위해서 색을 칠해주는 걸로는 방금처럼 아주 잠시 동안만 나를 색으로 채워줄 수밖에 없어. 아, 근데 이 습관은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긴 하다. 이거 문장이 계속 길어. 너무 길어. 중간중간에 한 번씩 끊어주는 거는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자꾸 문장이 늘어지니까 말하고자 하는 바가 불분명해질 때가 아직도 있어요. 그 첫눈 플레이할 때도 얘기했는데 좀 아쉬워요. 예. 중요한 건 내가 아니라 네 마음이니까. 나? 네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건, 누군가를 위해 해줄 수 있는 건 분명 멋진 일이야. 하지만 그 시작이나 끝에서는 네가 그 일을 하고 싶어하고 있어야만 해. 반드시. 블루베리 박스님 어서오세요. 마하 반갑습니다. 그래서 내가 완전히 채색되는 방법은 내가 진심으로 나의 색을 온전히 되찾기를 바라고 그와 동시에 너도 진심으로 나를 색칠시키고 싶어하는 거야. 그저 우연히 네가 나를 색칠할 수 있었으니까, 또는 내가 너한테 기대와 부탁을 했었으니까, 이런 이유들은 반쪽짜리 정답밖에 못 돼. 궁극적으로는 네가 원해야 해. 나에게 색을 되찾아주고 싶다고. 내가 색을 모두 되찾은 모습을 보고 싶다고. 내가 하고 싶은 것, 할 줄 아는 것, 해야만 하는 것은 모두 서로 다른 것들이다. 그러니까 지금 너는 어때? 네가 직접 나를 칠해주기를 원해? 나는 소녀의 색을 보고 싶어졌는가? 여기서 또 그렇네요. 흑백의 소녀에게 색을 선물하고 싶다. 네, 요걸로 가야겠죠. 네, 난 네가 가지고 있던 색들을 네가 전부 되찾았으면 좋겠어. 네가 그러기를 원한다면 내 손을 잡아줘. 그것만 가지고는 아까처럼 일부분만을 잠깐밖에 색칠하지 못하지 않아? 아니, 이번엔 다를 거야. 왜냐하면 지금은 네가 스스로 내 색을 보고 싶어하고 있고 네가 간절히 원하는 건 뭐든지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나는 소녀와 손을 맞잡았다. 소녀의 손은 소녀의 테두리를 따라 그려진 검은색 선의 두께만큼이나 가늘고 여렸으며 그만큼 따뜻하고 화사하게 소녀는 채색되었다. 아, 연출 좋다. 와. 자신의 색으로 눈부시게 채색되어 다채로워진 소녀는 흑백이었을 때보다 훨씬 더 아름다워 보였다. 나도 이만큼 아름다운 색을 갖고 싶다고 불현듯이 생각하게 됐을 정도로. 이제 너도 평범한 사람들처럼 색을 갖게 됐네. 응, 내 손을 잡아준 네 덕분이야. 색이 없었던 네가 남들과 똑같아졌다면 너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나한테 잘 안 보이고 잘 안 들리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었어. 그런데 너는 여전히 나한테 세상 누구보다 선명히 보이고 네 목소리도 뚜렷이 잘 들려. 다행이야. 그건 말이야. 네가 지금 진심으로 내 모습을 보거나 내 목소리를 듣고 싶어하고 있기 때문이야. 사람들은 누구든지 언젠가 반드시 자신이 보고 싶었던 걸 보고 듣고 싶었던 걸 듣고 만나고 싶었던 사람을 만나게 되거든. 그런가? 나는 결국 아름답게 색칠된 너를, 네가 애타게 원하던 너의 지금 이 모습을, 나로 인해 완성된 이 아름다움을 조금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너를 이렇게나 눈부시도록 선명히 보고 있는 걸까? 네 말대로 나는 너를 언젠가 또 한 번 더 만나고 싶어. 화사하게 색칠되어 아름다운 너의 모습을 다시 한번 눈에 담고 싶어. 그럴 수 있기를 네가 계속 바라고 있는다면 분명 나중에 그럴 수 있게 될 거야. 내가 널 보고 싶어 한다면 우리는 언젠가 반드시 또 보게 될 테니까. 소녀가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여 주었다. 하지만 내 기억력은 무척 나쁘니까 다시 만났을 때 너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으면 어떡하지? 네가 나를 잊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너는 나를 두 번 다시 잊지 않게 되겠지만 네 말대로 이 세상이 우리 뜻대로만 되지는 않지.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지만 그게 언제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걸 너한테 줄게. 소녀는 자신의 손목에서 스카프를 풀어 나에게 넘겨주었다. 이게 있다면 네가 날 잊어도 우리가 만난 적은 있었다는 증거가 될 테니까. 아무리 사소한 일이었을지라도 그걸 잊지 않게 해줄 이정표가 필요하다. 금방 보고 나올 영화더라도 잠깐만 앉았다 일어날 좌석이더라도 영화표에다 그 기록을 남겨두어야 하는 것처럼.
어쩌면 너보다 내가 먼저 너를 기억 못하게 될지도 몰라. 나도 너만큼 기억력이 안 좋거든. 너랑 나 말고도 아마 다른 사람들 모두가 그렇게까지 기억력이 좋진 않을 거야. 우리랑 별반 다를 바가 없을 것 같아. 다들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잊고 살고 심지어 소중한 것마저도 곧잘 잊곤 하잖아. 그렇게 나도 만약 나를 물들여준 널 잊게 되면 나는 네가 물들여준 내 자신도 곧 잊을 거고 네가 되찾아준 내 색마저도 잊어버리고 말 거야. 다시 흑백으로 되돌아가고 말겠지. 그렇게 되더라도 우리는 분명 다시 만날 테니까 그때 네가 또 한번 나를 예쁘게 색칠해줬으면 좋겠어. 약속해줄래? 약속할게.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넌 내가 이따가 영화를 보러 가고 나서도 설령 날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계속 이 영화관에 있겠지? 응, 나는 언제나 여기에 있을 거야. 여긴 네가 자주 오는 영화관이니까. 미안하지만 나는 아마 사람이 없는 이 영화관에 오늘 이후로 당분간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색칠된 네 모습을 보고서 너 이외에 다른 수많은 사람들은 각자 어떤 아름다운 색을 갖고 있는지 조금은 궁금해진 것 같거든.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네. 조용하고 자유로운 이것도 정말 좋지만 네가 여기서 나를 예쁘게 채색시켰던 것처럼 영화관 말고 다른 곳에 가서도 당당하게 네 손을 뻗어주었으면 좋겠어. 흑백이었던 나를 이렇게 예쁘게 칠해줄 수 있었을 만큼 네가 갖고 있었던 너만의 색을 드러내고 확인해봐도 좋을 거고, 용기를 갖고 다른 사람들한테 다가가서 그 사람을 너의 색으로 물들여주거나 아니면 네 마음에 드는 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찾아봐도 좋겠지? 그 사람한테 이번엔 네가 한번 물들어보는 것도 좋을 거야. 그러다 다시 사람들이 잘 안 보이고 사람들의 목소리도 잘 안 들리게 되면 그땐 다시 영화관으로 돌아오겠다고, 널 만나러 다시 오겠다고 내게 스카프와 함께 응원과 격려를 보내준 소녀는 내가 스카프를 넘겨받고서 고개를 들었을 땐 이미 찾을 수 없이 사라져 있었다. 흐릿한 배경 속에서 혼자 선명하던 소녀를 찾기 위해 안경을 벗어봤으나 소녀는 역시 아무 데서도 보이지 않았다. 벗었던 안경을 소녀의 스카프로 깨끗이 닦고 다시 쓴 다음 스카프는 고이 접어 주머니 속에다 잘 집어넣었다. 시간을 얼핏 확인해보니 영화 시작 시간에 가까워져 있었다. 그래서 나는 한 손에 팝콘을 한 손에 콜라를 들고 영화표도 잊지 않고 잘 챙긴 다음 상영관을 향해 걸어갔다. 영화를 아직 안 봤지만 영화가 재밌었다는 데자뷰가 느껴졌다. 영화가 재밌을 거라고 소녀가 내게 말해줬었기 때문이다. 울림이 있는 작품이네요. 굉장히 짧은 가운데 레영님 작품 진짜 잘 쓰신다.
마치 진짜 짧은 단편 영화 한 편 본 것 같네요. 네, 레영님과 한람님께서 수고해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엔딩 끝나니까 채색된 모습으로 나와 있네요. 의미가 꽤 있는 게임이었네요. 그죠? 의미가 꽤 있는 작품이었어요. 그죠? 좀 깊은 울림이 저한테는 좀 있었는데 여러분에게 어땠을지 모르겠네요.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 각자의 해석을 맡기도록 하겠고, 일단 데자뷰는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